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 오늘은 필수 어휘 150 그리고 18번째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早晨。
네, 지금 곽 선생님이 이제 막 도착을 하셨습니다. 자, 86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람 혹은 길을 알다.
識，識。
예, 그 누구를 안다, 어떤 길을 안다, 어떤 사물을 혹은 사람을 식별하는 경우에 쓰는 이제 알다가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문장은 서로 안지 얼마나 됐어요?
你哋識咗幾耐啊？你哋識咗幾耐啊？
서로 안지 얼마나 됐어요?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你哋識咗幾耐啊？
자, 87번 단어는 3.
三，三。
3개 사면 15% 할인돼요.
買三個有八五折。買三個有八五折。
네, 그래서 85折, 그 물건의 85%의 가격으로 판다. 그래서 15% 세일이 되는데요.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買三個有八五折。
88번 단어는 상점입니다.
鋪頭，鋪頭。
상점 문 곧 닫아요. 빨리 가세요.
鋪頭就嚟閂門啦，你快啲去。鋪頭就嚟閂門啦，你快啲去。
네, 여기 선생님이 就嚟啦는 어떤 일이 곧 발생한다라는 뜻인가요?
네.
네, 就嚟 하고 문장 끝에 啦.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상점 곧 문 닫으니까 빨리 가세요.
鋪頭就嚟閂門啦，你快啲去。
89번 위.
上，上。
네, 이 탁자 위에 휴대전화 보셨어요?
你有冇見過張枱上面嘅手機啊？
你有冇見過張枱上面嘅手機啊？
네, 이 탁자 위에 휴대전화 보셨습니까?
你有冇見過張枱上面嘅手機啊？
네, 그리고 90번 단어로 가겠습니다. 오전.
上晝，上晝。
오전 8시인가요? 밤 8시인가요? 즉, 당신이 말하는 게 오전인가요? 오후인가요?
你講嘅係上晝8點定夜晚八點啊？你講嘅係上晝八點定夜晚八點啊？
자, 표현 한 번 더 해보시겠습니다.
你講嘅係上晝八點定夜晚八點啊？
오늘은 90번까지였습니다. 1번부터 90번까지 우리가 쭉 공부를 해왔는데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틈틈이 앞에 내용들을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再見。